안녕하세요. 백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밀양 삼문동에 소재한 슬라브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 대지면적은 39.5평이며 건물은 13.8평입니다. 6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세면 블록 조슬라브 구조입니다. 준공은 1976년이며 현재 사용을 하지 않고 있는 공실 상태입니다. 집은 사실상 거의 사용 불가능하며 철거하여 새로 건축을 하시거나 아님 외부 골조를 살리고 전체 올 리모델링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주인분도 토지 가격으로 매매를 의뢰하였습니다. 이 주택은 도로를 전면 및 옆을 다 접하고 있어 활용도가 다양하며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이 60%, 용적률이 250%가 됩니다. 1층 단독주택 건축 시 바닥 면적을 최대 24평까지 가능하며 추가로 2층 및 3층까지도 건축 가능합니다. 단독주택을 짓거나 아님 용적률이 250%이므로 조그만 원룸을 지어 임대 수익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인근이 전부 주택지역으로 조용하여 주택지 및 원룸지로 아주 적합한 곳입니다. 매매 금액은 총 9,900만원으로 주위 시세 대비 조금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밀양 삼문동의 단독주택 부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직접 보시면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현장감은 주택부지로 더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상 사진과 영상 잘 보셨습니까? 좀 더 궁금한 사항이나 현장 방문은 미리 전화 연락 바랍니다. 그럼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해두시면 좋은 물건을 좀 더 빠르게 소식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밀양 백두부동산TV입니다.